안녕하세요. 머니가이즈 김민성입니다. 오늘은 한국 경제계의 중요한 소식 하나를 전해드릴까 해요. 일론 머스크가 한국을 방문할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이번 시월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씨이오 서밋에 공식 초청을 받았고 실제로 참석할 것으로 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머스크가 그동안 일본과 중국은 여러 차례 방문했지만 한국은 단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만약 이번에 방문이 성사된다면 그의 생애 첫 한국 방문이 되는 셈이죠. 지금부터 일론 머스크가 참석 가능성이 높은 이유와 방문할 경우 테슬라 한국 공장 유치 및 이재명 대통령 회동 가능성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씨이오 서밋에는 전 세계 약 이천 명에 달하는 글로벌 씨이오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APEC 정상회의와 연계되어 진행되는 최대 규모의 경제 행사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와 준비위원회는 수개월간 세계 정상급 씨이오들을 초청해왔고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인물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행사 준비 과정에서 머스크의 이름이 지속적으로 언급되고 있어 참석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중요한 질문입니다. 일본과 중국만 가던 머스크가 왜 이제 한국을 방문하는 걸까요? 머스크는 이천이십삼 년 일본을 방문해 총리를 만났었고 중국도 여러 차례 방문하며 테슬라 상하이 공장을 직접 챙겨왔습니다. 일본, 중국과 한국은 지리적으로 가까웠지만 중국이나 일본 방문 당시 그의 방문 리스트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첫째, 한국의 배터리 산업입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는 테슬라의 핵심 배터리 공급사로 테슬라 전기차의 심장이 한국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둘째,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고 있고 머스크의 에이아이 사업과 자율주행 기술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한국 반도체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셋째, 스타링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타링크 코리아 법인을 설립하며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APEC 씨이오 서밋의 핵심 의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미래 모빌리티입니다. 머스크가 직접 관여하는 산업이자 한국이 글로벌 리더십을 가진 분야입니다. 머스크에게 한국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된 겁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테슬라 공장 유치 가능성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가능성이 높지 않아 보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중국 상하이에 대형 공장을 운영 중이고 아시아 시장을 여기서 커버하고 있어 중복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의 제조 기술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고 미중 갈등이 심화되면서 중국 의존도를 낮추려는 기업들이 늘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죠.
만약 이번 에이펙에서 머스크와 이재명 대통령의 만남이 성사된다면 정부 차원의 파격적인 인센티브 제시도 가능합니다. 테슬라 공장보다 더 현실적인 협력 방안도 있습니다. 배터리 합작 투자, 반도체 공급망 강화, 스타링크 본격화, 스페이스X와 한국 우주산업 협력 등이 구체적으로 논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일론 머스크만 오는 게 아닙니다. 엔비디아의 젠슨황 씨이오도 참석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를 선도하는 젠슨황이 주요 세션을 이끌 예정이며 머스크와 함께 한국을 방문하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글로벌 테크 업계의 양대 거물이 동시에 한국에 온다는 것 자체가 한국의 위상을 보여줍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비롯한 주요 국가 정상들도 씨이오 서밋 현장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머스크가 참석한다면 한국 정부와의 공식 만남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고 구체적인 투자와 협력 방안이 논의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백 퍼센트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머스크는 일정을 자주 변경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언론 보도를 종합하면 참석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APEC 씨이오 서밋의 중요성과 한국 시장의 전략적 가치를 고려하면 그가 참석할 이유는 충분합니다. 특히 한국의 배터리 반도체 산업과의 협력 없이는 테슬라의 미래 성장도 없다는 점에서 이번 방문은 머스크에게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일본과 중국만 방문하던 머스크가 드디어 한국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글로벌 경제와 기술 혁신의 중요한 거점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테슬라 공장 유치는 단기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다양한 형태의 협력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번 APEC 씨이오 서밋이 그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월 경주에서 일론 머스크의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어떤 협력 방안이 나올지 함께 지켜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욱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